현대인들의 소비 습관이 지금 문제가 많습니다. 대부분 소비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면서도 정작 경제에 대한 공부나 자산 관리에 대한 공부는 거의 뒷전이죠. 자, 부자로 가기 위한 첫 번째 단추는 소비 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. 지금 내가 받는 월 급여 소득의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만 생활을 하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라고 해요. 지금 사람들 머릿속에는 부자랑 나랑은 좀 다르다, 이런 그런 전제 조건이 머릿속에서 그냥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. 자, 돈의 속성의 저자이자 짐킴홀딩스의 회장인 김승호님께서 이런 말을 하셨어요. 시드머니가 없는 상태에서의 소비는 내가 받는 월급의 이십오 퍼센트 이하로 줄여야 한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삼백만 원을 받는다면 소비는 칠십오만 원 이하로 맞춰야 한다는 얘기인데요. 근데 만약 한 달 소비 패턴이 월급 삼십 퍼센트 이하로도 줄이는 게 어려운 상황이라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변화를 줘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부를 향해 나아가기까지 너무도 돌아갈 수가 있거든요. 자, 이런 분들이 무조건 하셔야 되는 재테크는 첫 번째, 시간적으로 오래 걸리지 않아야 됩니다. 두 번째, 소액으로도 투자 시작을 할 수 있어야겠죠. 세 번째, 경기 순환에 대한 파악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. 자, 이 세 번째가 사실 가장 핵심일 텐데 이 부분은 정보 공유방에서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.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고 싶다면 아래 댓글에 남겨드린 링크로 문의 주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